안녕하세요. 인공지능으로 분석하는 로또믹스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오늘도 휴일이라서 쉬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쉬면서 저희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우선 저번 주 분석 확인부터 들어갈게요. 천육십구 회에서는 당첨번호가 일 번, 십 번, 십팔 번, 이십이 번, 이십팔 번, 삼십일 번이 나왔는데요. 어느 구간에서 나왔는지 확인할게요. 미출연에서 일 번이 나왔었고요. 출연 상위에서 십팔 번, 다음 상위에서도 있었던 십팔 번, 십팔 번이 궁합 상위에서도 있었어요. 그래서 궁합 상위에서는 삼십일 번과 십팔 번이 나왔는데요. 이 미출연은 지금 십 주 동안 아래로 내려보시면 한 번 빼고 계속 나왔었습니다. 총 십이 회가 나왔었는데요. 미출연수에서 항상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천칠십 회에서도 미출연수에서 나올 가능성이 많은 걸로 보이고 있고요. 대출연에서는 지금 계속 안 나왔어요. 십 주 동안 사십오 번이 계속 대출연에서 한 네 번인가 나왔었는데 사십오 번 말고는 지금 대출연에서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대출연은 좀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예측 불가입니다. 출연 상위에서는 십팔 번이 나왔는데요. 출연 상위가 삼 주 동안 안 나오다가 요번에 출연 상위에서 나왔기 때문에 다음 주에도 천칠십 회에서도 출연 상위 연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면 아래도 보시면 이 회 연속으로 나왔고요. 한 주 빠졌지만 또 삼 회 연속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출연 상위 구간 봐주시면 되고요. 다음 상위도 지금 요번 주에 나왔었고 저번 주에는 세 개나 나왔었어요. 아래로 쭉 보시면 한동안 안 나오다가 지금 이 주 연속 나왔는데 여기 천육십 회를 보시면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나올 때 다음 상위가 나올 때는 세 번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번에도 한 번, 두 번, 세 번, 천칠십 회에서도 다음 상위수 나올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궁합 상위에서는 삼십일 번과 십팔 번이 나왔는데요. 천육십구 회에서는 궁합 상위에서 나왔다가 천육십팔 회에서는 안 나왔었고 천육십칠 회에서는 또 나왔었고 천육십육 회에서는 안 나왔었어요. 그러면 거꾸로 안 나오고 나오고 안 나오고 나오고, 그럼 다음에는 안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궁합 상위는 조금 확률이 요번 주에는 낮을 수 있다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월수에서 요번에 안 나왔어요. 천육십팔 회, 천육십칠 회, 천육십육 회, 천육십오 회 계속 나오다가 천육십삼 회에서 한 번 안 나오고 또 계속 나왔었거든요. 요번 주에는 좀 아쉽게 이월수가 안 나왔지만 다음 천칠십 회에서는 한 주 쉬었기 때문에 또 이월수 나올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한 번 나오면 쭉 나와요. 구간별로의 당첨번호들 한번 확인해 봤고요. 다음은 이십 주간의 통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홀짝 통계 이십 주간의 그래프인데요. 홀짝 비율이 육 대 영에서 영 대 육까지 홀짝의 개수를 말해요. 조합번호를 모두 홀과 짝으로 하는 경우에 역대 일 등 당첨번호 통계상 나올 확률이 이 퍼센트 미만이기에 조합을 모두 홀이나 모두 짝으로 선택하는 거는 추천하지 않아요. 이십 주간 한 번도 나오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 구간은 선택하시면 확률상으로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구간이 확률적으로 높은 구간인지 알아볼게요. 현재 삼 대 삼이 가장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저번 주에는 홀이 이, 짝이 사가 나왔거든요. 그러면 그래프의 키재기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다음 주 천칠십 회에서는 어떤 게 나와야 될까요? 그래프상으로 봤었을 때는 홀 사, 짝 이가 올라가줘야지 삼 대 삼의 비율과 키재기로 맞춰지겠죠. 그래서 홀 사, 짝 이로 그래프로 예상해 볼 수 있고요. 다음은 끝수 통계 이십 주간의 그래프입니다. 끝수란 끝자리 수를 말하는데요. 당첨번호를 십 자리와 단자리로 나눈 후 단자리에 해당하는 숫자를 끝수라고 불러요. 예를 들어 사십이라는 숫자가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끝자리 수는 이입니다. 아래표는 지금 영 번부터 구 번까지 있는데요. 빨간색 줄은 요번 주에 나온 끝수입니다. 천칠십 회에서 어떤 수가 나와야 되는지 알아볼게요. 가장 많이 나왔던 오 번. 오 번을 따라가려고 하는 번호가 삼 번입니다. 그래서 삼 번 중요하고요. 그 다음은 영 번과 이 번이 나타났는데 영 번과 이 번을 따라가려면 사 번과 요번 주에 나왔던 팔 번 지금 또 올라와야겠죠? 그 다음은 육 번과 칠 번이 횟수로 열 번씩 나왔던 번호들인데요. 이 번호를 따라가려면 일 번과 구 번이 올라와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 번, 구 번 이렇게 다섯 개의 번호가 지금 현재 눈에 좀 띄고 있습니다. 다음은 끝수의 개수를 한번 볼게요. 끝수가 같은 번호들은 동일 끝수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역대 일 등 당첨번호 통계상 동일한 끝수가 네 개 이상 나올 확률은 일 퍼센트 미만이에요.
동일한 끝수를 네 개 이상 조합번호로 만드는 것은 추천하지 않아요. 이 천육십구 회에서도 보면 동일한 끝수 일 번 그리고 팔 번 두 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총 끝수가 네 개 나온 거예요. 영 번, 일 번, 이 번, 팔 번. 천육십팔 회에서는 동일한 끝수가 없었기 때문에 끝수의 개수가 여섯 개 나온 거고요. 천육십칠 회에서는 동일한 끝수가 삼 번 하나가 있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래서 개수가 다섯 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역대의 개수를 보면은 천육십이 회 때 네 개가 나왔었을 때 그 다음 주에 다섯 개가 나왔어요. 그리고 천육십육 회에서 끝수가 네 개가 나왔었을 때 그 다음 주에 다섯 개가 나왔고요. 그러면 천육십구 회에서도 네 개가 나왔었을 때 천칠십 회에서 몇 개가 나올까요? 다섯 개. 가능성이 있겠죠? 위에 끝수 통계에서도 일 번, 삼 번, 사 번, 팔 번, 구 번 요번에 다섯 개 똑같이 맞아 떨어졌는데요. 끝수 선택 잘 하셔가지고 천칠십 회 때 좋은 결과 있길 바래요. 다음은 총합 구간입니다. 총합 구간에 대한 합계 흐름을 이십 주간 그래프로 나타낸 건데요. 조합번호 여섯 개를 합친 값을 총합이라고 해요. 총합이 백 미만이거나 아래표에 백 미만 두 개 있죠? 또는 백팔십 이상인 경우 지금 또 두 개가 나타났는데요. 이런 경우 역대 일 등 당첨번호 통계상 출현 확률이 십 퍼센트 이내입니다. 그래서 저희 로또믹스에서는 백에서 백팔십 사이의 구간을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합계 흐름으로 봤었을 때는 천육십육 회에서부터 천육십구 회까지 지금 백 선에서 백삼십 선 사이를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그 전에 그래프들을 보면 그전에는 좀 높은 위치에서 계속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한 사 주간, 한 사 주간이라 천육십삼 에서부터 계속 아래쪽 합이 좀 낮은 숫자에서 놀고 있죠. 그러면 이제는 조금 튀어 올라줘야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는데요. 천칠십 회에서는 백십보다는 이상이어야 기존 그래프처럼 좀 튀어 올라서 합계가 높은 숫자에서 변동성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요번에 합계가 백십이 나왔지만 백이십 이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출현 미출현으로 가볼게요. 출현 미출현에서 최근 십 주간 대출현 번호부터 보겠습니다. 대출현 번호는 지금 사십오, 십구, 삼 번이 나왔는데요.
요즘에 대출연 번호가 엄청 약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십오 번과 삼 번과 십구 번은 십 주 동안 네 번이 나왔었고요. 그 중에서 사십오 번은 십 주 그 이전, 막 십일 주, 십이 주에서도 되게 많이 나왔던 숫자라서 만약에 대출연에서 생각을 한다면 삼 번과 십구 번이 대출연을 유지할 수 있는 높은 번호가 아닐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 십구 번을 더 자세히 봐주시면 좋고요. 다음은 최근 십 주 동안 미출연 번호입니다. 미출연 번호가 지금 너무 많이 나와서 이거는 일일이 나열하진 않을게요. 대신에 미출연 번호가 지금 십 번대에서 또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저번 주, 저저번 주 계속 십 번대가 하나씩은 나오고 있었는데요. 요번 천칠십 회에서도 미출연 번호에서 하나쯤은 십 번대에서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단번대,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사십 번대 다 세 개씩 나와 있는데요. 이 번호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출연 상위 번호랑 또 연결지어서 한번 볼게요. 다음은 전체 출연 상위 번호인데요. 삼십사, 십팔, 십이, 사십오, 이십칠, 십칠, 십사, 십삼, 삼십구, 삼십삼 번이 나왔습니다. 중복되는 숫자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출연 상위에 십이 번, 미출연에서도 십이 번이 있고요. 그리고 십사 번 중복돼 있죠? 십삼 번도 중복되어 있네요. 그리고 삼십사 번, 이렇게 네 개의 숫자가 지금 중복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노란색으로 동그라미 친 숫자들 확률이 높은 숫자로 보시면 되고요. 출연 상위 번호에서 사십오 번이 있기 때문에 아까 대출연 번호 사십오 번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출연 상위 번호로 계속 노출이 되다 보니까 사십오 번, 십구 번, 삼 번 그냥 같이 묶어야 될 것 같습니다. 확률적으로 가능성이 있는 번호겠죠? 다음은 출연 하위 번호 볼게요. 구 번, 삼십이 번, 이십이 번, 삼십 번, 이십삼 번, 이십팔 번, 사십일 번, 이십구 번, 이십오 번, 육 번인데요. 이 열 개의 숫자들 중에서 상위나 미출연이나 대출연하고 중복되는 숫자가 있다면 출연 하위 번호에서 지워주셔야 돼요. 출연 하위 번호라는 거는 확률이 낮은 번호예요. 일 회부터 천육십구 회까지 잘 안 나왔던 번호이기 때문에 확률이 낮은 번호지만 출연 상위나 미출연이나 대출연에서 중복이 된다면 이 낮은 번호에서 높은 번호로 상승하고 있다라는 번호이기 때문에 빼주셔야 됩니다. 현재 삼십 번이 미출연에 있었고요. 이십오 번이 지금 미출연에서 나왔었던 번호고요. 그리고는 없죠. 그러면 확률이 낮아서 제외돼야 될 번호들은 구 번, 삼십이 번, 이십이 번, 그리고 이십삼 번, 이십팔 번, 사십일 번, 이십구 번, 육 번 이렇게 여덟 개의 번호입니다. 그래서 이 번호들을 제외하고 대출연, 미출연, 출연 상위 번호들 중에서 좋은 숫자들 보시면 됩니다. 출현, 미출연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로또믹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